사이즈가 나쁘지가 않아. 요, 낚시 신동. 야, 잡았다, 야. 꾹 누르면 돼, 꾹, 꾹.
던져!
어, <laughs> 오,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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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까처럼 잡고.
<laughs> 귀여워. 어, 축하해. 유튜브 올려줄게. <laughs> 메기를 잡았으면 손질을 내장 제거 다 하시고요. 칼집을 내고 꽃소금 얘를 이제 골고루 싹싹 발라줘요. 그 다음에 이 소금 간한 거 있죠? 얘를 말아요. 돌돌돌돌 돌돌돌돌. 두 겹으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두 겹으로. 제가 최고의 보양식을 만들어 드릴게요. 자, 추어.
이거 한번 먹어보고 맛들여놓으면 형님들 진짜 장난 아니에요. 제가 이거 메기구이 먹고 다음날에 어우 장난 아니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조금 조금씩 이제 돌려줘야 됩니다. 골고루 익을 때까지. 메기가 익어가는 소리. 자, 지금 간장에다가요, 소스는 딱히 없어요. 간장. 다음날 진짜 아침이 달라진다니까. 근데 물론 내는 쓸데가 없긴 한데. 자, 이렇게 놔두고. 자, 지금 이게 다 익은 거거든요. 자, 그 다음에 간장에 와사비, 이걸로 곁들여 먹는 거예요. 찍어서. 이 상태에서 간장이랑 와사비 된 거 있죠. 자, 발라서 그 다음에 한술 떠가지고 자, 먹으면 맛있다. 음, 맛은 흙냄새가 약간 납니다. 뭐 비린내도 뭐 약간 나긴 하는데, 뭐 향신료나 허브나 이런 걸로 해서 이제 잡내 없애면 되고요. 근데 맛으로 먹는다기는 보다는 내 몸을 이롭게 한다는 고기입니다. 이게 메기가 그만큼 사람한테 몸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쭉 뜯어가지고 와, 살 봐라. 보세요. 살. 보십니까? 이렇게 해서 간장에 와사비 해가지고 아, 아, 해금하면 흙내가, 흙내가 안 난다고요? 음, 그렇구만. 해금하셔가지고 이렇게 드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우, 맛있어. 이렇게 딱 찍어가지고, 음, 기가 막히다. 아. 자, 오늘 메기구이 한번 만들어 먹어봤는데, 일단 첫 번째 장점은 사람 몸에 으써 좋습니다. 남성분들한테는 말도 일단 내가 볼 때는 장어보다 더 좋을 것 같아요. 장어보다 활성, 장어보다 좋고, 내가 봤을 때는 장, 민물 장어랑 효능이 아마 비슷비슷할 겁니다. 그 다음에 여성, 여성분들한테는, 여성분들한테는 일단 피부에 엄청 도움이 됩니다. 이 메기 자체가. 그냥 말이 표현이 안 돼요. 그만큼 사람한테 몸에 좋으니까 한 번쯤 메기 잡으신다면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이만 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자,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 좀 드려요. 어우, 벌써부터 몸에 힘이 난다, 힘이 나. 아, 어, 으, 아, 아, 힘이 부끄.